선생님, 이번에는
네,
요즘에 좀 뜨고 있는 이슈가 있는데 한동훈
네.
당대표를 찍어 누르려고 했거든요.
어,
누군가가 사주를 시켰다, 뭐 이렇게 어느 정도 뭐 기사라든 이런 게 나왔는데 누가 시켰을까?
네.
점으로 봤을 때 누군 것 같아요?
저요?
<laughs>
제가 봤을 때요?
예.
김건희 여사요.
김건희 여사가 왜?
김건희 여사가 사주시킨 것 같아요.
오.
네.
그 기사 혹시 보셨어요?
거의, 아니요? 못 봤어요.
아.
네. 김건희 여사가 주물떡주물떡 하고 있는 것 같아, 이 정치판을. 네. 네.
<laughs> 마이크 부닥치면 안 돼요.
<laughs> 아, 네, 죄송합니다.
예. 아, 지금 김건희 여사가 시킨 것 같다.
네. 네, 제가 봤을 때는 김건희 여사가 시킨 것 같고, 그리고 그거를 앞장서서 행동했던 사람은 입이 좀 무거운 사람인데요. 잘 조지면은 그래도 누가 시켰다라고까지는 말이 나와요. 근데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뒤에서 그래도 계속 누가 봐줄 것 같아.
아, 그래도
근데 그 봐주는 사람이 김건희 여사이지 않을까 싶고, 아, 중요한 거는 좀 있으면은 대선인데 한 2년 남았나? 1년 얼마 남았나? 아무튼 그쵸?
아, 2년 정도 남은 것 같아요.
그니까요. 아니, 그러면은 자기네 식구끼리도 잘해서 해야 될 판국에 집구석도 뒤집어 놓고, 자기도 떳떳하지도 않으면서 왜 자꾸 바깥도 들쑤시고 구지랄하고 다니는지 몰라. 이번에 순방 나갈 때도 내가 그 뉴스 보니까 표정 똥 씹었던데, 여사님.
<laughs> 일단 김건희 여사님이 시킨 것 같다.
<laughs> 굿하러 나갔나? 어? 어.